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히 와바라카투후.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그분의 교우 중 한 명에게 천국을 좋아하는가 라고 물어보셨을 때 그 교우는 네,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에 우리의 선지자께서는 그렇다면 너 자신을 위해 사랑하는 것을 형제를 위해서도 사랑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위해 사랑하는 것을 형제를 위해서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는 형제의 유익함을 간절히 바라고 또한 그가 미워하는 것은 형제를 위해서도 미워해야 하며 자신을 위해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은 형제를 위해서도 잘 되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누군가 불지옥에서 벗어나 천국에 들어가고자 한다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해주어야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다른 사람이 잘되기를 바라는 것은 완전한 신앙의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사실들과 관련하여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자신을 위해 좋아하는 것을 형제를 위해서도 좋아하지 않는 한 진실한 믿는 자가 될 수 없노라 라고 역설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름지기 진실한 무슬림이라면 그의 형제를 사랑하고 존경하며 애정으로 대하고 그에게 모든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랄 것입니다. 이것이 이슬람 신앙의 본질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에 대한 가장 좋은 이해는 우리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의 삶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 아부 다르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해 좋아하는 것을 너를 위해서도 좋아하니라. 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성꾸란에는 선행 실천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선을 실천하라. 그러면 너희가 번성할 것이니라. 꾸란 이십이 장 칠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형제가 진심으로 잘되기를 바란다면 그가 부재 중일 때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hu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자리에 없는 형제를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답해줄 것임을 하디스에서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같이 있지 않은 형제를 위해 드리는 기도는 답해 주실 것이니라. 같이 있지 않은 형제에게 좋은 일이 있도록 기도하면 기도하는 그와 함께 있는 천사가 그 기도에 아민, 당신에게도 똑같은 것이 있기를 이라고 기도할 것이니라. 오 하나님, 저희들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유익함을 주기 위해 기도하고 선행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당신을 향한 저희들의 복종심을 받아들여 주시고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hu 알레이히 와살람의 모범적인 삶을 따르는 것이 당신께 복종하는 가장 바른 길임을 알게 해 주십시오. 아민, 아민 야랍빌 알라민. 아꿀루 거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리 와 라쿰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와 가푸르 라힘.